구독과 좋아요 나이트. 니네 오늘 신스킨 나온 거 맞지? 아니 나 그거 어제 봤는데 AK-47 뭐냐 진짜? 오늘 얼굴 왜 이렇게 건조하지? 와 진짜 개레전드다 진짜. 오늘 밀덕 스킨으로 간다. 나 진짜 너무 기대돼. 과연 신스킨 어떻게 나왔을까? 아 나 근데 너무 기대하나? 아니 너무 기대는 하지 말까? 나 너무 기대되는데? 비싸긴 한데 굳이 사자면 칼만 사라고? 아, 내가 보고 결정해줄게. 나 약간 스킨충이라 이런 거 잘 알잖아. 자, 암.시장 스킨이 여러분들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, 오늘 신스킨이 나왔는데요. 오늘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지리긴 한다. 파마스잖아. 뭐야? 아, 아니 테러 때만 이렇게 된다고? 야 이건 업그레이드를 하면 안 되겠네. 아 저럴 거면 안 쓰지. 그냥 뭐 기본 밴달이랑 똑같은데. 아 이건 이쁘긴 하네. 아 야 근데 진짜 감성 뒤지는데 이거? 우선 인게임에 들어가서 한번 보자고. 지금 전체 구성 다 마음에 들거든요 저는. 와 근데 글록이 레전드네.
폭탄 맛 좀 제대로 보여줘야겠네.
어우. 와 야 이거, 야 발리송이 왜 이렇게 커졌지? 야 이거 느낌이가 좀 있는데? 와 야 근데 야 이쁘긴 하다. 아 야 소리는 안 바뀌긴 하는데 그룹 느낌 오는데? 약간? 자 그 다음 마샬. 이거는 그냥 버리고, 솔직히 불독도 아 근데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. 그냥 전반적으로 다 괜찮은 것 같은데? 지금 마샬, 밴달, 불독, 글록 아니야? 제 개인적으로 마샬이랑 불독은 진짜 별로고 AK-47이랑 글록이랑 이제 이 버터플라이 나이프는 진짜 레전드가 맞다. 역대급 레전드 스킨이 맞다. 고로 오늘은 밀덕으로 가보자. 정찰 팬텀에다가 우리 보병대 오퍼 어딨니?
아, 있네. 아, 잠깐만, 그냥 다 바꾸자.
야 지린다. 이게 진짜 밀덕 스킨이지. 그래서 뭐 오늘 신스킨 리뷰 첫판 들어갈 건데 듀오 할 사람은 당연히 없겠지? 혼자 해야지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야야야야야야 야 jet cipher, jet cipher, jet cipher.
Hello guys.
This is new skin.
Yo yo. Oh my god. Yeah.
A인데?
Oh, A smoke, A smoke. Inside, inside.
인사이트라고?
Let's come the. Oh.
Rem, rem, rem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Heaven, Reyna.
어우, one mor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아이고.
Why you guys so noob, man?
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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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two kills. I'm not noob. KO, Omen, Cypher noob.
Yeah, KO, Omen, Cypher noob.
Our Cypher noob.
Cypher noob.
<laughs> 와, 존나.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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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is is new skin AK-47.
Give it to me, give it to me.
좀 나눠줄 사람.
김어찌?
Thank you.
Easy, easy.
Easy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Oh.
수류탄! 저리 꺼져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아, 뭐야, 백사였어? 아, 나 뭐야, 나 QQ 왜 이렇게 빠른 거야?
더
Do you want to use my skin? Yeah, Cypher, can I get job?
You.
고마워.
Cypher noob, noob, noob.
Fuck you, bitch.
어? 개 너무하네.
Drop me, Omen.
Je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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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et. Do you want to use my new skin? OP?
Let me see, let me see.
좀 고마워.
응, 보병대야. <laughs> BB.
수류탄! 폭탄 받아라.
시작하지.
폭탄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, 씨발.
All there, all there, all there.
아니, 오멘이 트롤했어.
Don't flash, bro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Yo, get the OP new skin. So fun, Cypher. 재밌네, 이 친구.
See this guy. I can see this.
어? <laughs>
Popping, please. Cannot.
Can you watch cam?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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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unning, running. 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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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.
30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
So follow in front of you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Yo,
Nice.
That I can carry.
Cypher, you're so good. Fuck you, man.
You bitch.
<laughs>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근데 여기 수발을 왜 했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존나 잘해. 뭐야?
Bye.
My A!
Exit, exit, exit.
나 마샬 한번 써볼래.
Okay.
어?
Yeah, we surrender.
아.
Eh, we win, we win.
공격팀
If
Do your strat.
승리.
we go A, we win.
이건 서렌 친다고? 우리 사이퍼 재밌었는데. 아, 그리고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 돼. 맞아.
야, 근데 이 색깔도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? 우선 업그레이드를 다 할게요, 이건. 오늘 솔큐 첫판 느낌이 좋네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, 야, 개빠르네. 아니, 제트레이나 한다고? 그럼 나도 못 참긴 해. 조합을 맞춰줘? 내가 왜? 내가 왜 맞춰줘야 돼, 조합을? No, we 제트 entry pick first, but 레이나 그 sub entry pick. I'm so sad. 어, so 아시냐고? 그건 또 맞긴 해. 조합 맞춰줘야지. 바로 가보자. Yo, 오멘, 오멘, yo, yo, yo.
Oh, sheesh.
You like that? You like that?
Thank you.
You like that?
Yeah.
김어찌네. 아이고, 미드리 콘 제트 빼고 다 한국인인가 보네. 개꿀맛?
Z 이쇼, Z 이쇼.
예, marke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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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rket.
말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요, 세요.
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Nice.
Nice.
Go. Can we go B rush? Let's go, let's go. I can run. Holding. 아, 이게 안 맞아?
뒤에 밴달, 뒤에 밴달, 뒤에 밴달. 수만 이거 라인에 밴달, 라인에 밴달, 라인에 밴달.
아, 라인! 아, 레인, 레인! Someone need to new skin?
Yeah.
Me, me, me. Gimme, gimme, gimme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살 거 있는 사람?
Come on, come on.
Hey, jet, drop.
어? Drop, drop.
Oh, yeah.
돈 없으면 안 팔려고 그랬는데.
Can you recon site, Sova?
I can flash for you.
Oh, is it?
One, two, three.
He's up there. He's there. It's okay, it's okay.
야, holding. I take him, I take him.
One more.
Wait, wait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hat? 아니, 너무 억울한데? 어? 뭔가 해줄 것 같은 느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Minus 40.
오, holy shit! 킬솔 what the? Aiming 하는 게 뭔가 보여줄 것 같더라고. 느낌 지리노.
에, 파마스, 파마스. 불독 좀, 불독 좀.
가자.
아따, 이거 생긴 거 이쁘네.
그치, 이쁘지? 이번 스킨 좀 잘 나온 듯?
인정.
Can I have your skin?
No, no, no. Cutie 하네, cutie. One mid. Mid.
Mid OP?
3B 3B 알겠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P, OP.
Ah, last OP.
We have to find him.
Nice.
Nice. 좋은데 애들? 아니, 뭐야, 애들 왜 이렇게 잘하냐? 뭐지? 뭐야! 아, 너 뭐임? 아니. 야, 너 가져오셈 그거.
보게 될 게 내 얼굴이라니. 운도 좋.
I'm Chinese.
어? 아, 이거 제트 제트, it's okay, it's okay.
Break enemy. Could you ult, please? 써봐.
Let's go, let's go.
상대 에피나 제스트.
아, 맞네. 상대 낙연 제스트네. A short out, A short out.
소바 제트.
Nice. One shot, one shot, 오멘.
적군이 한 명.
Nice.
Backside 팀 내가 봤을 때 100%에.
죽여, 죽여. 어?
어? 뭐야?
해차러 온 거 아니야?
사이트 recon. 어, nice. 어, 씨.
뭐야? 아, 마켓이었구나.
아, 예. 아니, 마켓도 체크 안 하고 갔어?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이거.
Going B rush? Going B rush?
오케이, go B rush.
One market, one side. Two, two, two market. Killjoy Reyna market. Sova A side. Sova B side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 recon 돌면 활 까고 가자. 기다려봐.
Recon 끝나고.
시야 확보 중.
이쪽일 듯.
범위술탄 전개.
나 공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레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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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조 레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까비.
까비, 아깝다.
A1.
A inside.
날아볼까?
스파이크 설치.
제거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 shot, A shot.
아, nice try. 이거 그 메인을 세게 먹는 게 맞아.
아, no no no, 그냥 포즈 이상하게 잡았어.
이거 50 second만 기다려줘.
아군이 한 명.
까비.
A no sound.
B B B.
패스 패스.
사이트 들어가봐. 내가 카운터 recon 까줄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드론 간다.
둘 다다, 둘 다. 하나 레인인 듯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Yeah, recon.
앞쪽을 정찰한다.
오, nice.
클러치.
이거 우리 조이 형님 그 말 들어줘야 될 듯. 게임
아니 이거 레인 지르는 걸 못 봤어 우리 저지라.
그러니까 back site 들어가 있으면 카운터 recon 내가 까줄 수 있어. 이거 우리 전체적으로 지금 내가 말하는 거 살짝씩 지금 안 듣고 있어가지고 게임 좀 안 풀리거든. 내가 말하는 거 좀 잘 들어줬으면 좋겠다. 좀 서운해 이러면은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 A no one. Jett, you can go mid.
Can smoke?
백사 들어가 있으면 나 가능하긴 한데 막아도 되겠다 그냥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Good. Nice. GG's.
수비팀 승리.
Nice team, nice team. Thank you.
좋구만. 좋다 좋다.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신스킨 암시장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너무나 마음에 들고, 스킨 중에 이제 뭐 개별로 사야 된다 하시는 분들 솔직히 이거 버터플라이는 그냥 뭐 그냥 저냥 그런 것 같고, AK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. 이거는 무조건 있어야 돼. 이 리뷰가 끝나도 난 계속 쓸 거임.
뽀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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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리 뽀리 뽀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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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니.